자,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서터입니다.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요, 바로 마인크래프트 command block을 활용한 그거예요. command block 활용해서 만든 맵입니다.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Let's go! Don't switch game mode survival 그렇게 있고요. 어쌔신, 이 만든 이는 어쌔신 공공삼 님인 것 같네요. 먼저 일은 Infinite Diamond, 어, 무한 다이아몬드. 아하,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러니까 무한으로 다이아몬드가 생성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번은 오, 이렇게 많이 있군요. 이렇게 많은 kit들이 있습니다. 어, 그럼 되겠죠 뭐. 이게 이 번이었고 삼 번 Weather Machine. 날씨가 맑아집니다. 비가 내리기 시작합니다. 폭풍과 몰아칩니다. 맑게 해주고요. 자, 맑게 해주고 Raining Arrow. 잠깐만, 그건가? 그래, 이거였어. 아, 와우, 대박인데요? 이게 오, 라, 아, 뭐다. 아, 설마 이럴 줄 알았네. 이럴 줄 알았네. 잊지 말죠, 그냥. 어? 죄송. 자, 육. 오. 오. 이거면 사라지고, 이거면 나타나고, 이거면 사라지고. 와, command block 이렇게 많이 만들구나. 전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칠, 칠, Hell? 지옥.
지옥을 맛보라는 거구나.
이게 진짜일 리 없어. 네가 날 떠나는 게 꿈속인 게 틀림없어.
지옥이구나.
눈물도 나지 않는 게.
Heaven? 오, 좋은데. Heaven, 아, 뭐였지 그 뜻이? 까먹었다. 이렇게 많이 있고 높게 설치해놨네요. 마지막, 마지막입니다. 구. Light switch on off. 한 개 블럭 채워졌다고? 뭐지? 어? 저기 설치되네? 헛, 어, 헛, 어? 어, 헛, 헛, 몰라요. 자, 이까지네요. 트윈미 어세시널 공공삼. 어떻게 보셨나요? 어, 맵 다운로드는 아마도 어, 어디였지? 제가 되면 링크를 걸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zip 파일로 돼 있으니까 압축 파일기 풀고 하셔야 됩니다. 안 풀면 맵 적용 안 되기 때문에. 그럼 이만 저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지 말고 그럼 이만 뿅!